이 찬송가의 작곡자는 윌리엄 커싱입니다. 그는 성직자였습니다. 그의 설교를 듣기 위해 많은 성도들이 그를 찾아왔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커싱 목사님에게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사랑하는 아내를 잃게 된 것입니다. 목사님은 큰 상실감으로 인해 몸이 점점 쇠약해져 갔습니다. 1년 정도가 지났을 무렵 목사님의 목소리가 점점 나오지 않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커싱 목사님은 더 이상 강단 위에서 설교를 할 수 없었습니다. 목회 활동도 어렵게 되었습니다. 모든 사역을 내려놓은 커싱 목사님은 하나님 앞에 잠잠히 머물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난의 시간에 찬송의 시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성도님들과 나누었던 설교 내용을 가지고 찬송의 가사를 써내려간 것입니다. 그렇게 지어진 찬송의 가사들은 많은 성도들에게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미하도록 도와주는 아름다운 찬송의 시가 되었습니다. 역경의 시간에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 가운데 늘 함께 머무십니다. 눈에 보이지 않고 귀에 들리지 않아도 하나님을 믿고 담대히 뚜벅뚜벅 걸어갔던 윌리엄 커싱. 그의 믿음의 고백을 함께 들으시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